부상심심이 몇 법, 백천만급 난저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그의 법장 진난 오마라난마라다, 오마라난마라다, 오마라난마라다. 법회 인입분제 1. 여시암은 일시불제 사위국 기수국 고독은 여대 의 비구 중 1250인구, 이시세존 식시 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 어기성 중 차제거류 한지 본처, 반사을 수입할 세족이 부자이자, 선영기청분, 제2. 시장로, 수보리, 제대, 중중, 축종 자기, 편단, 우겨, 우을 착지, 합장, 공경이, 백불원. 희우, 세존. 열애, 선, 오년, 제보살 선부척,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발란, 역, 따라, 삼략, 선보리심. 음, 우나, 주우나, 항복기심. 불원, 선제, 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열애, 선, 오년, 제보살 선부척, 제보살 여금, 재청, 당이 여설. 선남자 선녀인 빨라뉴타라 삼약삼보리심 응여시주여시항복기심 유연세전원효용문 대승정정분 제삼 불고수보리 제보살마살 응여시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주양난생약태생약습생약하생약유생약무생약유상약무상약비유상비무상 가계영이 무여열반이멸도시 여시 멸도, 무량, 무수, 무변, 중생, 실무, 중생, 등별도자 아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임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 무주분, 제사. 부처 수보리보살, 어법 응모, 소주, 행어, 보시. 소위, 부주색, 보시. 부주, 성령 미초법, 보시. 수보리보사, 응, 여시, 보시. 부주, 어상. 아이고, 약보살, 보주상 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아허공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우여서교주열이실견분제오 수보리 어유나 가의신상 견열의부 부야세존, 불가의신상 득견열의. 하이고, 열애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서유상, 개시어망, 약견재상비상, 즉견열애, 정신이유분체유 수보리 백불0세 존파유중생, 등문여시, 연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애 며후후오백세요식의수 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2차위실, 당지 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근이여 무량, 천만 불소, 종재성근문시 장군, 내시 일념생 정신자, 수불이 열애, 실지, 시견, 시제 중생, 등 여시 무량 복더, 아이구 시제 중생, 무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아이구 시제 중생, 약심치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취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아이구 약취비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시고 부릉치법, 부릉치비법. 이시우고 열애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항비법. 무등무설분, 제칠. 수보리, 어유나, 열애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야 열애유소설법이야. 수보리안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아이고, 열애소설법, 개불가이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의자 일체 안성 개입 무의법 이후 차별 의법 출생분 제8 수보리 어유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 비복덕성 시고 열애설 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내시 사구기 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 재불급 재불, 재불 안욕따라 삼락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 비불법 일상 무상분 제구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능작시념 아득 수다원 명의임류, 이무소이, 미초법, 사담, 능작시념, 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리임류 이무소위 불입 색성향 미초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원 능작시념 아득 사다원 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사다원 명렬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다원 수보리 어유나 아남 능작시념 아득아남 가부 수보리 언부야 세존 하이고 아남 명이불레이실무불레시고 명아남 수보리 어유나 아란 능작시념 아득아라 한도부 수보리 언부야 세존 하이고 실무 육법 명아란 세존 야가란 작시념 아득아라 한도 즉이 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무쟁산매인 중 최위 제일시 제일이요가라 한 세존 아부작시념 아시이요가라 한. 세존 아약작시념 아드가라 한도 세존 즉불살 수보리 시와란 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 수보리 시와란 나행 장엄 정토분 제1 불고 수보리 어유나 열애석제 연등불사업법 유소득부 부야세존 열애제 연등불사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부야세존, 아이고 장엄 불토부 부야세존 아이고장엄 불토자 즉비장엄심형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 시생, 청정심, 부릉주, 색생심, 부릉주, 성향, 미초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 유인 시녀, 수미사낭, 어이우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설비신, 심형대신. 무이복승분 제11 스보리어의 황하 중소유사수 여시사 등 황하 어유나 시제항하사 영의다부 스보리언 심다세존 단제항하 상담우서 하항기사 스보리아금 시련고여 야규 선남자 선녀인 이칠보 만이소 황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스보리언 심다세존 불고스보리약 선남자 선녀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고계등 위타인설 이차 복덕 승전복덕 존중정교분제 12 부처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고계 등당지차처 일체세관 천인아스라 계흥공양 여불탐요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신인 성지체상제일휘우지법 약시경전소재지처 적이유 불약 존중제자 여법수지분제 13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화 명차경 아등 운하 봉지 불구 수보리 식경명이건강 받냐 바라밀 이시명자 여당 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설 받냐 바라밀 즉비 받냐 바라밀 시명 받냐 바라밀 수보리 어유나 열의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0 0세존 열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삼천대천세계 소유 미진 시이다부 수보리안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열의 설비 미진 심형 미진 열의 설 세계 비세계 심형 세계 수보리 어유나가이30 이상 견 열의 부부야세존 불가이30 이상 득견 열의 하이고 열의 설30 이상 즉시 이상 심형 30 이상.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녀인, 이항아, 사등신명, 보시, 약부인, 어처경중, 내지, 수지사구, 기등위 타인설, 기복신다. 이상정멸분제 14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의어치 체로비의 200불원 희우세존 불살 여시 심심경전 아중성래 소두계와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인 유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지제일 희우공덕 세존 시의실상자 즉시 비상시고 열해설명실상 세존 아금 등문 여시경전 신의수지 부족이난 약당내세 후오백세 기후중생 등문시경 신의수지 시인 즉이 제일히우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의자아상 즉시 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 비상 하이고 일제재상 증명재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인 등문시경 불경 불포 불래 당지신 심의유 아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 바람일 즉비 제일 바람일 심형 제일 바람일. 수보리 인욕 바람일 열애설 비인욕 바람일 심형 인욕 바람일. 아이고 수보리 여화석이 가리왕 할절신짜어이시 무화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아이고 왕석 절절시해시 야규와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가거 오오백세 자긴욕선인 어이소세 무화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구 수보리 보상 리일체상 반란욕달라삼약삼보리심 부릉주색생심 부릉주성량 미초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구 불살보살 심부릉주색보시 수보리 보살 위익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열애설일체제상 즉시비상 무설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시, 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열애소득법, 차범, 무실, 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보 이행보시, 여인님, 맘, 중무소견. 약보살, 심불주, 이행보시, 여인님, 모 일강명조견, 종종세. 수보리, 당내지세, 약유, 선남자, 선녀의 능어차경, 수지독성, 특이, 열애. 이불지에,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득성지, 무량, 무병공덕. 지경공덕분제 15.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녀인 초일분 이항하 4등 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4등 신보시, 후일분 여이항하 4등 신보시, 여시무량 백전만억겁이신보시 약부의 문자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성위인해설 수보리 이어 언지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병공덕, 열애, 위발, 대승, 자설, 위발, 최상승, 자설, 야교인, 능수지, 독성, 강의, 인설 열애, 실지, 시인, 실견, 시인, 계득 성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특이하담 열애, 안욕, 따라, 삼약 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야교, 소법, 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견, 불능 청수, 독성, 위인, 해설 수보리 제재차차 야교차경 일제세관 차디나스라 소음공양 땅지차차 즉위시타 계엄경경 장래위와 이자하영 이상기차 능정업장분지16 부차수보리 선남자 선녀의 수지 독성차경 야귀인 경천시인 선세지역 웅탁도 이금세인 경천구 선세제업 측이 소멸 땅득 안육 따라 삼명 삼보리 수보리 안양 가고 무량 화승 직업 어 연등 불천 특지 팔백 사천만 억 나유타 제불 실배 공양 승사 무공 가자 약부인 어음 말세 능수지 독성 착용 소득 공덕 어화소 공양 제불 공덕 백분 불급 일 천만 억분 내지 산수 비유 소 불능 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의 어우말세유, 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도 아약 구설자 호교인문, 심즉강란, 호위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이 불가사의 가보역 불가사의국경 무화분제 17. 이시 수보리 백불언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발라 욕 따라 삼략 삼보리심 운하 홍주 나 항복 기심 불고 수벌이 약 선남자 선녀인 발라 욕 따라 삼략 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시 마흥 멸도 일체 중생 멸도 일체 중생이 이무유일 중생실 멸도자 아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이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라뇨 따라 삼맥삼보리 심자, 수보리 어유나 열애어 연등불 소유법득 안역 따라 삼맥삼보리 부, 부야세준, 여아해 불소설이 불어 연등불성 우유법득 안역 따라 삼맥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열애득 안역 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야규법 열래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화숙이 여월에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시구 연등불 여화숙이작시한 여월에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아이고 여래자 즉제법여이 야규인은 열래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열의 소득 안육 따라 삼막 삼보리 여시 중 무실 무업 시고 열에설 일체법 개시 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 일체법 시고 명 일체법 수보리 비어 인신장대 수보리언 세존 열에설 인신장대 즉이 비 대신 심형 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 지연 아당 멸도 무량 중생 즉 불명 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입법 명의보살, 시고불살일체법 무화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현 아당 장엄 불토시 불명보살, 하이고, 열애설 장엄 불토자 즉비 장엄, 시명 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화법자, 열애설명진시보살, 일체 동감분 제18, 수보리 어유나 열애유, 유관부, 여시세전 열애유, 유관. 수벌이 어유나 열의 유 천안부 여시세전 열의 유 천안 수벌이 어유나 열의 유 해안부 여시세전 열의 유 해안 수벌이 어유나 열의 유 법안부 여시세전 열의 유 법안 수벌이 어유나 열의 유 불안부 여시세전 열의 유 불안 수벌이 어유나 여왕화 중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전 열의 설시사 수보리 여유나 여일 항아중 소유사 유여 시사등 항아 시제 항아 소유사 수 불세계 여시 영리자부 심다세존 불고 수보리 이소국토 중 소유 중생 약간 중심 열애실치 하이고 열애설 재심 계위 비심 심형 미심 소이자 수보리 과거신 불가득 현재신 불가득 미래신 불가득 법계통합문제 19. 수벌이 어유나 약위인 만삼천대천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시인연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시인연 득복심다 수벌이 약복덕 유실 열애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거 열애설 득복덕다 이색 이상문제 20. 수벌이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부야세존 열의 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열애설 구족색신즉비 구족색신심형 구족색신 수벌이 어유나열애가의 구족제상견부부야세존 열애 불응이 구족제상견 하이고열애설재상 구족즉비 구족심형 재상 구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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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족. 비설소설분제 21일 수보리여 물리 열의 작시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시념 아이고 야기한 열의 유소설법 주이방불불능해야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의명 수보리 백불런 세존 파유 중생 어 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런 수보리 비비 중생 비불 중생 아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열의설 비 중생 심형 중생 무법가득분제 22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위무소득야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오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내지 무효소 폭가득 심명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정심행산분제23부차 수보리 십오평등무효고와 심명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이 무와 무인 무 중생 무수자 수 일체 선법 즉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소원선법자 열애설즉비선법 심형선법 복지 무비분제24 수보리약 3천대천세계중소유제수미산항여시등칠보지유인지용보시약인이차반야바람일경내지사국의등수지독성의타인설어전복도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산수비유소불능급 아무 소화 분제 25. 수보리 어윤나 여등물이열의작신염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염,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열애도자, 약유 중생 열애도자, 열애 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열애설 유아자 즉 비유와 이 범부 진 이위와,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 즉 비범부 심형범부, 법심 비상 분제 26. 수보리 어유나 가이 30 이상 관열해부. 수보리한 여시여시 30 이상 관열해. 불원 수보리의 약이 30 이상 관열해자 전련성황 즉시 열해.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하해불 소설이 불응이 30 이상 관열해. 이시세존 이살계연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릉견열해. 무단무멸분제27. 수보리 여약작신양, 열애 부리 구족상고, 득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막작신양, 열애 부리 구족상고, 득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양, 발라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양. 아이고, 발라안욕따라 삼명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불수불탄 분재 28. 수보리 약보살 이만 항하사 등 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유인지 일체법 무아득상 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재보살 불수복덕구. 수보리 백0 0 세존 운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부릉탐착시보살 불수복덕. 위 적정 분재 29. 수보리 약이인한 열의 양례약거 약자 약아 시인 불의아 소설이 아이고 열의 자 무소 종래 영무소고 구명열의 이합이상분 제삼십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 이삼천대전 세계 쉐임이신 어이우나 심이신 중 영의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아이고 약심이신 중실류자 불측불살 심이신 중소의자 불살미신 중 즉비미신 중 심형미신 중. 세존, 열애소설, 삼전대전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일합상, 열애설일합상, 즉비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일합상자, 즉시불가설, 담범부지인, 탐적기사, 시견불생분지3일 수보리약인원, 불살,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휘나 시인의 소설이, 부야세존, 시인불의 열애소설이, 하이고 세존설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란역 따라 삼맥 삼포리 심자오 일체법 응여시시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열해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응아 비진분제 32. 수보리, 야규인, 이만, 무량, 아승지, 세계, 칠보, 지용, 보시, 야규, 산남자, 선녀인, 발보살, 심자, 지어차경, 내지, 사고, 계성 수지, 독성, 위인, 연설, 기복, 승비 운하, 위인, 연설, 불치, 여상, 여여, 부동, 하이고, 일제 유입, 어 여, 몽, 한포 영, 여로, 영, 여전, 응자, 여 시간, 불살, 시경, 리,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 세간, 천인아스라 문불, 소설, 계대하니 신수봉행, 금강, 반야 바라밀경 원이차웅도 보급얼지 아등여중생당색극락구동견무량수계공성불도